폭스바겐 CC 한국경제DB 지난달 수입차 판매가 전년 동월 대비 약 18억 다 인증취소, 판매정지 처분을 받은 아우디와 폭스바겐의 판매량이 큰 폭으로 떨어졌다. 한국수입자동차협회 k a i d a 는 9월 수입차 신규 등록이 작년 동월 2 3 8 1대 대비 17.7%, 얻은 1만 6,778대로 집계됐다고 7일 밝혔다. 전월보다는 5.3%가 했다. 브랜드별로는 메르세데스 벤츠가 5 0 8 7대 판매돼 1위를 차지했다. BMW 3031대, 렉서스 1066대, 랜드로버 957대, 포드 925대, 도요타 742대 등이 뒤를 이었다. 아우디는 전년 동월 3,401대 대비 85? 얻은 506대가 팔려 10위권에 간신히 머물렀다. 판매 정지 처분으로 투아렉과 CC2종을 판매한 폭스바겐은 작년보다 94? 감했다. 184대 판매돼 18위로 주저앉았다. 지난달 단일 모델 베스트셀링은 벤츠 E220D 1244대, 벤츠 E3818대, 렉서스 e s 3 0 0 h 730대 순이었다. 윤대성 수입차협회 전문은 9월 수입차 시장은 일부 모델의 판매 중단으로 인해 전년 대비 감소했으나 일부 브랜드의 신차 효과 및 물량 확보 등으로 전월 대비는 증가했다라고 설명했다. 안혜원한경닷컴 <놀람> nhwn한경.com